라듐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 10가지. 1. 라듐은 1898년 마리 퀴리와 남편 피에르 퀴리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우라늄 광석에서 라듐을 분리해냈습니다. 2. 라듐의 이름은 광선을 뜻하는 라틴어 radius에서 유래했습니다. 이는 라듐이 강한 방사선을 방출하기 때문입니다. 3. 라듐은 주기율표에서 원소 기호 RA와 원자 번호 88번으로 표시됩니다. 이는 알칼리 토금속 계열로 분류됩니다. 4. 라듐은 자연 상태에서 극히 드물게 발견됩니다. 우라늄 광석 7톤에서 겨우 1g 정도를 추출할 수 있을 만큼 희귀합니다. 5. 한때 라듐은 건강에 좋은 물질로 여겨져 화장품, 물, 심지어 사탕까지에도 첨가되었지만 그 방사성 위험성은 나중에야 인식되었습니다. 6. 밝은 초록빛을 내뿜는 라듐의 특성 덕분에 한때 밤에도 보이는 시계나 계기의 문자판으로 활용되었는데 이는 방사능으로 심각한 피해를 초래하기도 했습니다. 7. 라듐의 반감기는 약 1600년입니다. 이는 반으로 줄어드는 데 걸리는 시간입니다. 8. 라듐이 붕괴되면서 라돈이라는 방사성 기체를 생성합니다. 라돈은 폐암 위험을 높이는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9. 과거 라듐은 암 치료를 위한 방사선 요법에도 사용됐으나 현재는 다른 대체 방사선원이 이용됩니다. 10. 라듐은 마리 퀴리의 위험한 연구 과정에서 영향을 미쳤고 그녀는 결국 라듐과 관련된 방사능 노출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처럼 라듐은 한때 인간에게 신비로운 발견이었지만 동시에 위험성과 교훈을 안겨준 원소라 할 수 있습니다.